창조주는 여럿이 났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 창조, 많은 창조주가 이 지금까지 역사 속에 한 사람의 창조주가 아니고 많은 창조주가 났다는 것입니다. 내가 쉽게 여러분한테 이 이야기를 할 테니까 욕은 절대 하지 말아요. 이 진실이니까. 나의 진기가 지금 98% 정도에 이르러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뭐 내년에 될 것인가, 당대에 이루어질 것인가, 천년이 갈 것인가, 만년이 갈 것인가, 영원히 불가능할 것인가, 이건 여러분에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그때 가봐야 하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2%의 나의 진기가 2%의 거석을 결정체를 더 얻게 된다면 내 몸에 있는 진기가 세상을 그대로 보고 그대로 이야기하고 그 속에서 염력이 그대로 하나의 동화될 수 있다면 나의 생명의 진기가, 영체 속에 있는 진기가 기운이 100%의 진기로 동화될 수 있다면 저는 이 근원의 세계로 가게 됩니다. 이 근원의 세계는 바로 하나의 조물주가 난다는 곳이에요. 그렇다면 저는 하나의 내가 원하는 세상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 태양계에 있어 움직이고 살아있는 것은 하나의 그 조물주의 원력에 의해서만이 가능했어요. 태양이나 저런 것이. 영원한 태양이나 이런 것을 만들 수 있는 것은 조물주의 원력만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 태양계 같은 거는 계속 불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밝히고 있어요. 그러면 그것이 인간의 과학이나 기술에 의해서는 만들어질 수 없다는 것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럼 뭐냐? 이것은 계속 하나가 진화됨으로 해서 그 진화되는 것은 반복현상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이에요. 너무나 이것은 하나의 조물주가 하나의 그 원력에 아니고서는 저것은 영원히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없었다는 것이에요. 영원히 존재하고 있었다는 비결은 하나의 반복 현상에 의한 뜻의 연결에 의해서만이 가능하거든. 탄산가스를 내놓고 그 탄산가스는 다른 것과 붙으면서 다시 열 에너지원으로 변하고, 열은 또 타면서 하나의 가스를 분출하고, 가스는 다른 것과 같이 동화되면서 다시 열을 내품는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계속 반복되면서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의 현상이 있기까지는 수많은 창조주들이 있는 하나님을 위해서 노력.
예, 뭐 제가 사람들이 질문을 하면은 항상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신이라면 도대체 너희는 어떤 신을 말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천상에 있는 신을 말한다 이러면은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들이 보는 지혜보다는 내가 앞서 있지 않겠는가. 왜냐? 그들은 여래가 아닙니까? 여래라는 것은 부처 속의 부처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명색이 세상에 와서 여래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내가 여래가 아니고 여래라고 한다면, 보지 못하면서 보는 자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큰 죄악이 되는 것입니다. 남을 기만한 것이니까. 그렇지 않아? 날마다 남을 기만하는 것은 큰 죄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의 이 해탈이라는 것은 신이라고 해서 되는, 천상에 올랐다 해서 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래라는 것은 바로 조물주의 밑이지만은 그 조물주와 가장 가까운 세계에 다 있다. 그러니까 예.
예. 그러면 돌아가신 그 석가모니 되신 분도 지금 근본의 세계에 계신 것인지요? 그리고 아니면 그럼 석가와 또 여래님, 지금 살아계신 우리 여래님하고는 동의 인물이신지 하고요.
근본의 세계는 못 갔어요. 예.
또 뜻을 전에 지구에 뜻을 거두면 지구가 다시 이 생명의 근원이 없어진다고 말씀하신 것인데, 그것도 한번 설명.
그건 간단해요. 예, 난 내가 깨달음을 얻고 마음 하나를 보게 되었어요. 근원의 세계에 도착해서. 그때 내가 전생에 여래랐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나는 그것을 어디든지 어디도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왜냐? 말을 하면 사람들이 아무도 믿어주지도 않을 것이고 오히려 불신만 할 것이고, 그래도 내 말만 보면 사람들이 부정을 하고 불신을 하는데 하나의 그런 이야기는 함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가르침과 석가모니의 가르침은 조금 더 차이가 없습니다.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실제 나의 이야기와 석가모니의 이야기가 다른 점이 있었다면 그것은 그 시대 이후에 사람들이 그 하나의 경전이라는 걸 글을 남기면서 거기에서 깨달지 않은 사람들이 주석을 달았다든가 다른 것으로서 거기에 자신들의 생각을 써서 그것을 고쳤을 때 나와 말과 차이가 있는 것이지, 하나의 그때 본 것과 지금 본 것은 하나의 법의 세계는 하나도 달라진 것이 없었다는 것이에요. 법칙의 세계, 하나의 진리의 세계에서는 달라진 것이 없었다. 그때 나타나지 않았던 현상들이 이 시대에 나타나고 있다.
그것도 이미 그 원인은 그 당시에 존재하고 있던 것들이다. 그 당시에도 그러한 원인들은 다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 주었으면 좋겠고, 뭐 여러분들이 그러면 동일이냐 동일인이 아니냐 내가 대답을 했을 때, 동일이라고 대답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로 인해서 혼란만 올 뿐이지 사실이 아무런 도움은 여러분들의 생활에 도움은 된다든가 내게 나의 활동에 도움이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근데 내가 여러분들이 내가 여래라 했다면은 동일로 보는 것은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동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과거에 인도에서 있었던, 당신이 왕자로 태어나서 있었던 기억을 말하라면 난 하나도 모릅니다. 내가 어디에 가서 잤고 어디에서 오줌을 누고 뭐 어디에서 바위에 앉아 있었다 이런 걸 묻는다면은 나는 그것을 하나도 기억할 수 없었고, 여러분들이 만일에 그렇다면 당신은 3000년 동안 어디에 머물다 왔느냐고 묻는다면은 또 그 하나의 의식 속에서 그것이 사라져버리고 나서 다시 나타났기 때문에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도 증거할 수 없고, 나에게 작은 원력이 있어서 능히 하나의 사람들을 재앙으로부터 구해줄 수 있고 사람들의 고통받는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다. 쉽게 말해서 내가 나에게 작은 원력이 있으니 내가 사람들의 진실로 그 재앙으로부터 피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을 조금 축복해 줄 수는 있다. 이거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조물주 그 다음 뭘 또 물었어?
예, 지구에
또 지구에서 뜻을 거둬버리면은 영원히
하나의 그렇습니다. 이 법칙의 세계라는 것은 하나의 원인에 의해서 하나의 결과가 나고 그 결과에 의해서 원인이 나는 것입니다. 이 지상이 존재하는데도 많은 원인들이 존재합니다. 그 원인을 거두어 버리면 그 속에 있는 중요한 원인들을 몇 개 거두어 버리면 다른 건 다 죽어버려요.
중요한 원인이 뭐 어떤 것인지 말해주세요.
이 제일 지금 현재 이건 안 돼요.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거 만일에 악인들의 손에 들어가서 하나의 오늘의 과학을 이용해서 그 위에 탐구를 한다면 이 인류를 멸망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하면 제 실제적으로 과학적 10명과 이 지상과 전쟁을 하면 내가 이깁니다. 원인들을 아니까. 그건 틀리지 않을게. 그러나 이러한 이야기를 외부에 공개석상에서 이런 원인을 파괴시켜버리면 이 인류는 결국 이런 여기는 물 한 방울 없고 죽음의 세계로 가까이 온다. 저 바위가 뭐다 부딪히게 인류가.
그 원인은 자석입니까?
그걸 말할 수가 없어요. 그거 파괴적인 이 악한 악인이 들었을 때 그 도움이 되는 이야기는 일절, 그런 거는 일절 묻지 말고,
지구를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세워있는 여래님 말해주시지.
조금 이제 다시 가시면. 야, 그리고 우리는 지구에 있는데, 근원의 세계가 좀 지정된 장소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근원의 세계에서는 지정된 장소가 있다. 이렇게 묻는다면은, 뭐, 근원의 세계는 100%의 진기가 형성되지 않으면 못 가니까. 그러니까, 저 공간, 어디에, 매우 그 공간, 이 우주의 한 공간에 그 근원의 세계에 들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곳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세상에서도 근원의 세계에 들 수가 있습니다. 나는 내가 이 깨달음을 얻기 전에 많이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할 때, 그때 나는 나의 앞날을 하나는 알았어요. 내가 지리산이나 이런 데 가서 매우 맑은 물을 마시고 혼자서 수행을 계속하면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있으면 설기가 지고 허해지면은 거기서 견디면은 나의 아까 전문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은 육체이탈이나 의식, 이 의식과 뭔가 의식의 구분을 떠났을 때 나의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의식의 근원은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신계를 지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 신계를 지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알자 저는 그것을 그만두었습니다. 예, 안 두고 연화도 같은 성 같은 데 가서 뭐 조용히 앉아 있었거든. 그리고 꼭 깨달음을 얻고 결국 그 천지에 있는 모든 뜻을 보고, 아, 내가 바로 이 시대에 힘을 진 자구나 이 생각하고, 어쩔 수 없이 저는 내가 그 인간 사회에서 해야 할, 평소 인간의 길을 버리고 하나의 그 구도자의 길, 그러니까 하나의 인간을 찾아야 된다. 그 인간 속에 필 것이 아니고 그 인간을 찾아야 한다는 이 구도자의 길을 나서게 되었습니다. 금방 어디 무슨 질문을 이야기했지?
근방에 근원의 세계가 어느 다른 곳에 존재하느냐고요.
그 근원의 세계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실제 여기 혼탁한 곳에 그 100%의 진기가 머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가장 우리가 실제 말해서 이 하늘입니다. 여러분들이 만난 하늘 천상이다. 이런 곳에 있는 사람들은 그 근원의 세계에 가려면 수십 억만 년이 걸리는가 걸리죠. 간다는 것은 보장이 되어 있지 않아요.
이것은 오직 제가 항상 사람들한테 가르치는 것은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자는 먼저 공덕을 배워라. 이렇게 가르칩니다. 공덕을 배워라. 세상은 하나의 뜻으로 되어 있다. 거지 천명을 구한다고 해서 거지 천명에게 밥을 주었다 해서 그 세상이 좋아지는 건 아니다. 그러나 한 사람의 인재에게 한 그릇의 밥을 격려를 하고 용기를 하고 용기를 일어나게 하고 그를 그 용기를 북돋아주고 그의 격려를 한다면 그 인재에 의해서 세상은 좋아질 수도 있다. 이렇게 내가 여러 번 말을 했습니다. 그 공덕을 배워라. 어떻게 남을 도우고 세상을 빛날 것인가? 이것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돕고 어떻게 빛낼 것인지 좀 말씀해 주세요.
그것은 옳은 자가 옳은 일을 하는 자를 도우면 그것이 공덕이 됩니다. 내가 쉽게 말했어. 그런 때는 옳은 자를 도우면은 그게 공덕이 돼요. 그 옳은 자는 세상을 올바르게 만들 것인데 그게 공덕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여기서 뭐 고아원 돕기, 양로원 돕기, 운동은 막 각 단체가 한없이 해야 되는데 거기 가서 도와봤자 그건 세상도 안 좋아지고 뭐 자기에게도 자기도 뭐 자기 생활도 좋아지는 게 없고 하나의 그런 건 가신행위거든. 그들이 뭐 목적이 있어서 그 진정 세상을 사랑하는 의미로서 그들의 보시를 했다면 그건 다르지만 또 어떤 가신행위가 그게 섞여 있기 때문에 그건 절대 공덕이 안 되고 그로 인해서 더 하나의 애군을 가지고 온다든가 화를 만든 그것이 사회에 화가 된다든가 자신에게 화를 주는 그런 원인이 될 것입니다.
That you believe in God, that there's a supreme controller.
당신은 그 창조주, 가장 최고의 신을 믿는가?
나는 신의 창조주에 대해서 경배는 하지만은 나는 내 자신을 진리에 의지하고 있다.
Yes. I admire him. I worship him. But I depend on truth for myself. I am not depend on God. I don't <laughs> depend on God.
가장 이 시대에서 큰 죄인은 신을 파는 자이다.
Yes. The greatest sinner in this generation is the sell the name of God.
모든 성자의 가르침은 성자들의 진실한 자의 가르침은 이 시대에 결국
What would you do if someone attacked you?
What is
What
What will he do if someone hit him?
No, try to attack.
What? Yes, clearly. I am very poor in hearing.
How would you respond if someone attacked you?
Respond someone to attack him. 사람들이 걱정하지 않으면 안 돼요.
아니, 그쪽으로 앉아서.